이준호 선수와 김영재 선수의 대결입니다. 일단 체격 자체가 굉장히 크죠. 이준호 선수입니다. 청사빠고요. 매천초등학교 6학년 170cm에 110kg입니다. 자, 정정을 해드리죠. 먼저 김영재 선수가 지금 입장을 했는데 홍사빠에,
아닙니다. 아니죠. 삿발을 이준호 선수가 먼저 청사빠가 입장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 경기에서도 자기 감독석에 찾아가기 어려운데 이게 또 방송하다 보니까 청사빠가 항상 먼저 입장을 하고 홍사빠가 두 번째 입장을 하는데 여기 또 어린 선수들이다 보니까 호명은 청사빠라고 했는데 홍사빠가 먼저 들어오네요.
네, 홍사빠가 먼저 들어왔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네. 이준호 선수입니다. 지금 청사빠가 김영재 선수고 지금 예, 바뀌어 있는데 먼저 김영재 선수입니다.
선수고.
광양중앙초등학교 6학년이고요. 172cm, 110kg입니다.
자, 이 두 선수들은 지난 선수권대회 결승전에 붙어서 홍사빠 이준호 선수가 우승, 김영재 선수가 준우승을 차지했거든요.
네. 예.
다시 리턴 매치를 하게 되네요.
이준호 선수는 매천초등학교 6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170cm, 110kg입니다.
자, 두 선수 재밌는 것이 청사빠는 지난번에 아쉽게 이준호 선수에게 패해서 2위 입상을 했고, 그 상대 홍사빠는 김영재 선수를 물리치고 금메달의 주인공이었거든요.
네.
자, 이번 대회는 또 어떤 결과가 있을는지. 자, 특히 이 두 선수들은 더 관심이 있는 것이 이제 다음 달이면 전국 소년체전이 개최되거든요.
그렇죠.
강원도 영월에서 개최되는데 거기에 지금 중점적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 대회가 두 선수들은 매우 중요한 대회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판, 자, 들었습니다. 밀어치기! 첫 번째 판은 이준호 선수가 가져왔습니다.
이준호 선수의 강한 배지기, 저 배지기가 있기 때문에 마무리는 또 밀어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준호 선수의 부모님께서 경기장에 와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준호 선수가 선수권 대회에서도 장사급 1위를 차지했고 오늘 이 대회에서도 첫 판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역시 뭐 이준호 아버지도 보니까 장군이네요. 뭐 부전자전입니다.
네.
자, 여기서 암벽에 당겨 붙여 튕기고 난 다음에 당겨 붙이면서 밀어치기. 자, 일단은 씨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이렇게 상대를 당겨 붙여서 들 줄 알아야 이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해야만이 좌우 전후 공격이 가능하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주특기로 갖고 있는 선수는 항상 좋은 경기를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네. 이준호 선수가 첫 판을 가져가면서 1대0이 됐고요. 매천초등학교 6학년의 이준호, 상대는 광양중앙초등학교 6학년의 김영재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김영재 선수고요.
자, 조금 전 끝난 역사급의 권민수를 우승시킨 매천초등학교의 최정호 감독은 우리 초등학교 지도자로서 가장 오랜 30년의 지도 경력을 갖고 있는 지금 최정호 감독입니다.
두 번째 판!
자, 빗장거리 시도 밀어치기! 자, 이번에는 김영재 선수가 승리하면서 1대1 됐습니다.
이준호 선수가 자기 아쉬운 표정을 지었는데 왜 들배지기를 시도해야지, 들배지기를 하지 않고 빗장거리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상대의 중심을 당겨 붙이면서 밀어치기를 당했거든요.
네.
자, 너무 자신감을 갖고, 자, 빗장거리, 이렇게 여기에서는 빗장거리가 그거는 뭐 완전히 본인이 넘어지는 그런 수입니다, 오히려.
네, 걸리지가 않네요. 네, 지금 계속 발을 뻗어보는데 걸리지 않고 오히려 중심을 잃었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자, 김영재도 지금 110kg의 거구 아닙니까?
네.
그렇다면 이 거구를 들어서 상대 중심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지. 이 상태에서 빗장거리를 시도한다는 것은 좀 무모한 공격. 아마 너무 상대를 조금 쉽게 호락호락 받는 것 같아요.
네. 자, 선수권 대회에서 결승에서 만났었던 두 선수, 1위와 2위를 차지했었던 두 선수인데요. 이준호 선수가 그 경기에서는 우승을 차지했었고, 자, 이제 마지막 이번 판의 승자가 제17회 증평 인삼배 전국장사 씨름대회 초등부 장사급 우승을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자, 김영재 선수가 만약 우승한다면은 다음 달에 개최된 전국 소년체전 장사급 정말 재밌겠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씨름이 발전하려면은 이렇게,
자, 세 번째 판 여기서 배지기 성공! 자, 결국에는 이준호 선수가 배지기로 승리를 거두면서 2대1로 선수권 대회에 이어서 증평 인삼배 대회마저도 장사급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이제. 자, 이렇게 이준호 선수는 좋은 주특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틀림없이 두 번째 판에 좀 쉽게 먹으려다가 오히려 당했는 그런 경우가 생기다 보니까 세 번째 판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본인의 주특기인 들배지기 얼마나 좋습니까?
네.
자, 들어서 그대로 쉽게 배지기로 마무리할 수 있는 이 좋은 기술. 또 그리고 장사급 선수들은 이 기술을 계속 익혀야 됩니다.
예.
사실 뭐 다른 기술 필요 없어요. 이 배지기 하나로서 천하장사를 할 수도 있고 또 앞으로 초, 중, 고, 대 일반 가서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더 갈고 닦아서 빛을 낼 필요가 있습니다.